전 세계 가장 많이 사용되는 매매 지표 5개를 꼽으라면 볼린저밴드 반드시 포함됩니다. 그만큼 활용도도 높고 오랜 기간 사용된 만큼 기본 매매법을 넘어 이제는 업그레이드 매매법까지 용도도 다양하죠. 볼린저 밴드의 가장 기본이 되는 매매법은 볼린저 밴드란 지표의 성질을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회색 음영으로 칠해진 볼린저 밴드를 형성하는 수식이 있죠. 지표의 설정을 눌러보시면 인풋 탭에 표준 편차가 있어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 이 위쪽에 Basis MA 타입이라고 써있죠. SMA라고 돼 있는데 SMA가 우리 잘 알고 있는 단순 이동평균입니다. 그 이동평균이 가운데 파란색 선으로 그려져 있고 이 이동평균을 중심으로 표준편차 2에 해당하는 만큼의 범위를 그려주면 이 밴드가 나와요. 이렇게 밴드를 차트에 적용시켜 놨더니 재미난 현상이 발견된 겁니다. 가격 캔들의 95% 이상이 지금 보시다시피 밴드 내부에 머물러 있어요. 밴드 외부로 나가 있는 캔들의 양은 5% 미만입니다. 이 압도적인 비율을 활용하는 매매법이 가장 기본인 건데요. 예를 들면 이 자리처럼 캔들이 밴드의 하단에 도착하면 다시 밴드 내부로 돌아가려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롱 포지션을 잡고 또 이 자리처럼 캔들이 밴드 상단에 도착하게 되면 상단을 이탈하기보다는 다시 밴드 내부로 돌아가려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숏을 잡는 겁니다. 이것이 볼린저 밴드를 활용하는 가장 기본이 되는 매매법인데 문제가 있죠. 이 자리는 밴드의 하단에 가격 캔들이 도착했지만 안 올라갑니다. 추세를 타고 그대로 밑으로 내려버리죠. 또 어떤 문제가 있냐면 이렇듯 밴드 외부로 이탈한 다음 어떨 때는 바로 다음 캔들에서 밴드 내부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지금처럼 밴드 외부에 머물다가 나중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볼린저 밴드를 사용하는 매매에서 가장 어려운 게 바로 지금과 같은 추세장입니다. 이런 자리 상단을 완전하게 터치했는데 가격이 밑으로 안 내려가고 계속 위로 올라갑니다. 이번에는 내려가겠지 하고서 숏을 잡았다간 큰일 나는 자리겠죠. 그래서 밴드 내부에서만 움직이는 기본 매매법은 횡보하는 박스권에서 주로 사용이 되고요. 하지만 지금처럼 추세가 연이어 터지는 구간을 만나면 전혀 힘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 우리 채널에 주식하시는 분들이 많이 건너와 계시는 걸 제가 확인했기 때문에 주식에서 주로 사용되는 업그레이드 매매법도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 매매법은 지금 여러분들도 컴퓨터 켠 다음 주력 매매 종목 차트 켜놓고 제가 설명드리는 전략 바로 연습해보세요. 이 매매 전략은 오늘 살펴보는 코인은 물론 주식, 외환, 해외 선물 등 어떤 차트에서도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저는 볼린저 밴드를 사용하는 가장 중요한 매매법은 단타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볼린저 밴드의 가장 장점이 뭐냐면 단기 변동성을 잡아내는 거죠. 장기 추세에 해당하는 매매에서는 지금 살펴본 것처럼 약점이 있어요. 그래서 짧은 타임 프레임의 단타 위주로 오늘은 매매법 설명드립니다. 먼저 볼린저 밴드를 적용했으면 설정에 들어와서 모습 탭에서 어퍼 이거를 체크 해제합니다. 그리고 저는 백그라운드는 안 써요. 그리고 여러분들 잘 보이도록 선 두께만 두껍게 해드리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주식은 오로지 롱 포지션만 잡는 매매이기 때문에 롱 타점을 잡아야 하는데요. 지금 이 하락 추세가 눈에 보이죠? 그랬다가 그 유명한 쌍바닥을 만드는 패턴이 나오는데 이 쌍바닥 패턴 볼린저 밴드를 통해서 잡아내는 전형적인 형태가 이거예요. 이 부분 좀 키워서 살펴보죠. 마지막 하락에서 밴드 외부로 이탈이 한번 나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자리에서 밴드 하단선 터치가 나오죠. 그런데 여기에서 의구심이 하나 들 수도 있어요. 이 자리입니다. 그럼 여기에서도 이탈이 나왔고 여기서도 터치가 나왔는데 여기는 안 되고 여기는 맞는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이 구간입니다. 첫 번째 핵심이 뭐냐면 밴드 중앙선 돌파가 나오는 캔들이고요. 두 번째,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 거래량입니다. 거래량이 터지는 양봉 캔들, 이게 반드시 나와줘야 돼요. 즉 여기에 터치가 나왔다고 해서 지금이 쌍바닥이구나, 롱 잡으면 되겠구나, 아니면 현물 매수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잡는 게 아니에요. 이런 자리 잡았다가는 여기나 다를 바가 없습니다. 터치 이후 강한 양봉을 통해 중앙선 돌파가 먼저 나와줘야 되고, 그리고 나서 이 캔들 혹은 멀지 않은 캔들 안에 큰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바닥 이후 반등의 고점 여기를 통과하는 양봉이 하나 나와줘야 된다. 여기까지 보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타점을 잡아야 되는데 타점은 어떻게 잡냐면 거래량이 터진 해당 양봉이 나오면 반드시 눌림목이 나와요. 이때 이후로 이렇게 올라가는 차트는 세상에 없습니다. 반드시 눌림목이 나와요. 그래서 볼린저 밴드를 사용하는 매매법에서는 가장 이상적인 형태가 이 양봉 이후 중앙선 터치가 나오면 그 자리를 매수 타점으로 봅니다. 그런데 지금 문제가 하나 보이죠? 중앙선에 닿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사실은 트레이딩 경력이 오래된 사람들은 중앙선 근처에 내려오게 되면 캔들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하고 있다가 지금 이 캔들은 하락을 잡아먹는 상승 전환 양봉 캔들이죠. 이거 캔들 패턴 보고 그냥 진입합니다. 중앙선의 기울기도 꺾였고 정확히 중앙선 터치가 나오지 않더라도 이런 방법을 통해서 매매 타점을 잡게 돼요. 그런데 일단 난이도가 높죠. 이렇듯 볼린저 밴드를 활용하는 파생 매매법을 하나하나 모두 익혀나가게 되면 사실상 볼린저 밴드 없이도 매매할 수 있는 고수의 경지에 이르게 됩니다. 사실이에요. 볼린저 밴드는 이렇게 장점도 명확하지만 단점도 명확하기 때문에 인류 지성의 집합체 챗GPT 최신 버전에게 볼린저 밴드의 장단점을 확인해보고 개선 방안을 살펴보았습니다. 장점을 먼저 빠르게 살펴보면 가격의 변동성을 시각적으로 나타내주고 시장의 과매수와 과매도 상태를 알 수 있다. 맞죠? 또 가격이 상하단 밴드를 돌파하면 당연히 강한 추세 발생한다는 거 방금 확인했고요. 그리고 챗GPT도 동일한 의견을 제시해주죠. 빠른 변동성에 대응하기 좋다. 따라서 단기 매매에 유용하다 라는 거고요. 명확한 단점이 명시됩니다. 상승과 하락에 대한 추세를 명확하게 확인하기가 어렵다는 점이고요. 두 번째, 횡보장에서는 어쩔 수가 없어요. 신뢰성이 낮습니다. 왜냐면 밴드가 좁아지기 때문에 좋은 매매 신호 나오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반응 속도 문제가 있는데요. 이거는 차트를 다시 한 번 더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방금 살펴본 이 구간 하락하는 시점을 살펴보면 계속해서 밴드 밖으로 이탈이 나오죠. 원래 이 지표의 성격은 가격 캔들 움직임을 모두 밴드 내부에 감싸 안아야 합니다. 그런데 밖으로 이렇게 이탈이 발생해요. 그것은 전형적인 지연 때문입니다. 지연을 영어로는 렉이라고 하고요. 흔히 컴퓨터 렉 걸렸다 할 때 그 렉이 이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일본식 영어로 소리를 내면 레그라고 합니다. 흔히 볼린저 밴드에 대해 잘못 알고 있는 사람들이 레그를 대단한 매매 신호 또는 볼린저 밴드의 특수성 뭐 이런 식으로 이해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아니에요. 그냥 지연이란 뜻일 뿐이고 지표에 있어서 지연은 약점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반응 속도 문제를 당연히 단점으로 설명하는 것이죠. 그런데 제가 예전에 아주 우연찮게 입수하게 된 매매 지표가 하나 있습니다. 볼린저밴드 계열이고 지금 보고 계시는 바로 이 지표입니다. 이 지표의 코드를 입력하여 볼린저 밴드와 비교해 보았습니다. 이 지표는 인도에서 개발된 만트라 밴드라는 이름이고요. 장점을 살펴보면 첫째, 변동성 계산이 더욱 정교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기준을 HMA를 사용하기 때문이에요. 기본 볼린저 밴드의 중심선은 SMA를 사용합니다. 단순 이동평균이고 좋은 지표이지만 이것만 가지고서는 매매 타점을 잡기는 어렵죠. 그래서 프로들이 실제로 매매 타점을 잡을 때 사용하는 이동평균에 대표적으로 HMA가 사용됩니다. 이것은 잠시 후 둘의 비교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확장 밴드가 있기 때문에 과매수, 과매도 구간이 강화됐다라는 점이고 밴드에 그라데이션이 있어요. 색상이 추가됐는데 색상 굉장히 중요한 매매 지표로 사용됩니다. 그리고 단점도 당연히 존재하겠죠. 첫 번째로 나오는 단점이 구조가 어렵게 느껴질 수 있다라는 내용인데 이거는 함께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표준 편차에 대한 커스터마이징 리스크가 있다라는 건데 이거는 앞서 기본 볼린저 밴드의 표준 편차를 2로 쓴다고 했죠. 이 지표에서의 표준 편차도 2로 고정해놓고 씁니다. 안 바꿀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추세 확인에는 일반 볼린저 밴드와 같이 확인에 한계가 있다라는 건데 이거는 아주 간단한 도구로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만트라 밴드 어떤 지표인지, 기존 볼린저 밴드 대비 효율은 어떠한지 살펴보시죠.
ये जो मेरे नोट्स होंगे वो बेसिक लर्नर्स के लिए बहुत ज़्यादा ज़्यादा इम्पोर्टेंट होंगे। तो आइए शुरू करते हैं आज का वीडियो। तो आप में से कई लोगों ने मुझे ये क्वेश्चन किया है।
이분은 과거 수학자였던 디아 다자브라는 인도 사람인데 순수하게 수익이 필요해서 10여 년 전 처음 트레이딩을 시작했고 대부분 독학했다고 해요. 그중 볼린저 밴드를 주력으로 사용하며 수익을 키워오다가 볼린저 밴드의 약점을 파악하고는 그것을 개선해낸 겁니다. 당시에는 이 개선된 지표를 이분 블로그 통해서 배포했었는데 지금은 이분 엑시스 AMC라고 인도의 손꼽히는 헤지펀드의 관리자가 되면서 관련 기록들을 거의 다 닫아버렸어요. 그 지표와 로직을 트레이딩 뷰에 사용할 수 있도록 코딩한 것이 바로 이 지표입니다. 구성을 살펴보면 상하단 밴드와 그리고 빨간색, 초록색의 다이아몬드도 있고요. 또 가운데를 관통하는 선도 있죠. 하나씩 살펴볼 텐데 맨 먼저 이 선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이 지표는 중앙 기준선을 SMA가 아니라 헐 이동평균 HMA를 쓴다고 말씀드렸죠. 이 헐은 어이없다는 헐이 아니라 앨런 헐이라고 하는 개발자 이름을 따서 헐 MA라고 불리는 지표이고요. 상단 지표 클릭 후 HMA 검색해보면 첫 번째에 헐 이동평균이라고 나옵니다. 이걸 클릭해보시면 차트에 적용이 됐는데 길이값을 20으로 바꾸고 눈에 잘 보이도록 두껍게 해주겠습니다. 그럼 해당 지표의 중앙선과 겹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반면 볼린저 밴드의 이동평균을 살펴보기 위해 basis 외에 나머지 다 체크 해제를 한 다음 살펴보시면 아래쪽 검정색 선이 일반 볼린저 밴드에서 사용되고 있는 기준선이고요. 파란색이 만트라 밴드의 기준선입니다. 차이가 극명하죠. 길이값은 둘 다 20으로 고정입니다. 그런데 이렇게까지 극명한 차이가 나타나는 이유가 뭐냐면 헐 이동평균의 산출 방식은 아래 보이는 이 거래량을 압축해서 이동평균에 가중치를 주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매매 타점에, 특히 단타 매매 타점에 굉장히 자주 사용되는 이동평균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앞서 쌍바닥을 확인한 이후 이런 자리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는데 이게 난이도가 상당히 높죠. 그런데 이 지표에서 매매 타점을 나타내는 이 설정값을 통해서 이렇듯 초록색으로 매수 타점과 빨간색으로 매도 타점을 안내해 줍니다. 그럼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앞서 일반 볼린저 밴드를 통해서 이런 추세장의 약점을 보인다 이 내용 살펴봤었죠. 그런데 이 지표에서 알려주는 매매 타점 시그널을 통해서 보면 단 한 번도 시장에 잡음이 나오질 않고요. 큰 추세 이후 여기에서 처음으로 매도 시그널이 발생합니다. 제가 앞서 이 자리 매수 타점 잡는 방법 설명드릴 때 두 가지를 알려드렸죠. 첫 번째는 거래량이고 두 번째는 캔들 패턴이에요. 이 둘을 모두 알고 있어야만 이런 자리에서 매수 타점 잡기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 지표는 이런 내용이 이미 포함된 거죠. 그리고 실제로 이 초록색을 매수, 그리고 붉은색을 매도, 이렇게 상호간의 포지션 진입과 청산 조건으로 설정한 다음 이것을 전략으로 만들어서 backtest를 해봤는데요. 결과가 아주 놀랍습니다. 이건 여러분들도 함께 볼 수 있도록 차트에 넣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한창 조정이 깊었던 작년 여름부터 긴 기간 동안 backtest를 해보게 되면 결과가 상당히 좋죠. 수익률이 46%가 나옵니다. 그냥 신호만 따라가도 이 정도 결과가 나왔다는 거예요. 게다가 지금 살펴본 결과는 빨간색과 초록색이 서로가 서로에 대한 익절과 손절의 조건인데 이에 대해서 우리는 흔히 손익비 개념을 사용하죠. 따라서 이 방법에 비해 손익비가 월등히 높아집니다. 그리고 손매매를 하는 우리가 단순 지표 신호에만 의존하는 거에 비해서 수익률을 높이는 또 다른 방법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상하단 밴드의 색깔 변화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가장 변동이 심한 추세가 멈추고 전환되는 이런 구간을 살펴보면 앞서의 롱 매수 타점을 이 자리에서 익절하면서 만트라 밴드를 통한 추세 매매 성공적으로 수익화했고요. 그리고 나서 봤더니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매수 신호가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살펴보니 밴드 폭이 앞서의 모든 구간에 비해 가장 넓죠. 따라서 변동성이 커지는 자리다라는 걸 파악하고 매매에 임해야 되겠는데요. 이때 볼 것이 바로 밴드의 색깔입니다. 색깔을 유념하면서 가격 변동을 살펴보면 지금 상승하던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게 나왔어요. 바로 밴드 색깔의 변화인데 이 부분 확대해서 살펴보면 우리가 롱 포지션을 잡았고 가격이 상승하는 단계에서 밴드는 위쪽 것만 보면 됩니다. 붉은색 밴드가 처음으로 색깔이 빠진 회색으로 전환되는 자리가 포착되었습니다. 이건 무슨 뜻이냐면 색깔이 진하면 진할수록 추세가 강하다는 뜻이에요. 롱 포지션에 들어간 그리고 중앙선이 우상향하고 있는 상승 추세에서 강했던 추세가 바로 이 자리로부터 약해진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는 건 여기서 들어갔던 롱 포지션 이 자리에서 정리해주는 게 좋겠죠. 따라서 이 캔들 종가에서 모두 익절을 해주고요. 그리고 우리가 롱 포지션에 잡고 했던 이 자리를 만약 만트라 밴드 없이 볼린저 밴드만 가지고서 대응했다면 어떨까요? 볼린저 밴드만 가지고 이런 자리에서 애초에 롱 포지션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들어갔다 하더라도 현재 중앙선이 계속 우상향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가 추세의 끝인지 아닌지 판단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것을 만트라 밴드를 활용하여 포지션을 이렇게 잡아낼 수 있다는 뜻이고요. 그 후 가격 변동 상황을 살펴보면 이때의 익절이 아주 요긴했죠. 그리고 나서 상승 모멘텀은 상당히 꺾였다는 것이 확인되고요. 그렇다는 건 다시 한 번 더 이 구간처럼 밴드가 확장되는, 즉 가격이 분출되는 구간을 막기 위해서는 필연적으로 스퀴즈 구간이 한 번 더 만들어질 거라는 것을 예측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후의 가격 변동 함께 살펴보면 스퀴즈 구간이 만들어진 이후 처음으로 밴드 하단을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폭발했죠. 그렇다는 건 여기서부터는 가격의 변동성이 다시 시작된다는 뜻입니다. 다음 캔들을 보니 롱 포지션 신호가 나왔네요. 포지션에 진입해줍니다. 손절은 직전 저점으로 설정하고 포지션을 운영해보죠. 이후 가격 변동을 살펴보니 매도 전환 표시가 나왔어요. 그렇다는 건 여기서 들어갔던 롱 포지션 여기에서 정리하라는 얘기인데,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이 매매 전략은 첫째, 이렇게 다이아몬드 신호가 나왔을 때 그 신호 그대로 매매하는 겁니다. 그것만으로도 앞서 살펴본 것처럼 수익이 46%가 찍혀요. 따라서 이만큼에 대한 손절 그냥 버려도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앞서 손익비에 따른 매매법을 적용한다 말씀드렸는데 이것을 정확히 활용할 줄 아신다면 매매 수익률 월등히 높일 수 있다 설명드렸었죠. 그 사례가 여기입니다. 우리 손절 라인은 여기에요. 따라서 아직 우리가 진입했던 구간 밑으로 내려오지도 않은 상태에서 포지션을 잘라버리게 되면 올바른 방향으로 가격이 움직이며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도 마찬가지로 날려버리게 되는 거죠. 따라서 이 자리에서는 우리의 손익비 룰에 따라서 손절하지 않고 홀딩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가격 변동을 지켜보니 바로 이때 강력한 양봉이 터져주면서 가격이 상승해주죠. 그리고 바로 다음 캔들에서 익절하라는 신호가 나오네요. 앞서의 신호는 손절이었지만 이번 신호는 상당히 괜찮은 익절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욕심부리지 않고 포지션 전량 익절해줍니다. 그리고 앞서 위쪽 밴드 색깔을 봤어요. 이번에는 아래쪽 색깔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롱 포지션이 아니라 위쪽의 붉은색, 이것이 숏 포지션 신호이기 때문이에요. 하단 밴드의 색깔이 초록색으로 이어지다가 바로 이 캔들 이 자리에서 회색이 되었죠. 회색 직후 바로 2번 캔들 만들어지면서 이제는 색깔이 다시금 초록색으로 전환되기 시작합니다. 상단 밴드의 붉은색이든 하단 밴드의 초록색이든 색깔이 칠해진다는 것은 추세가 시작되고 강해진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숏 포지션에 들어가야 되는 이 신호에서 하단 밴드의 색깔이 칠해진다는 것은 추세가 시작되는 자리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따라서 이 자리는 포지션을 전환하여 숏 포지션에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 가격 변동을 살펴보면 밴드 하단 터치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단 밴드를 타고 더 깊게 내려오면서 우리의 숏 포지션 수익을 더욱 높여줍니다. 그리고 나서 포지션 전환 신호가 나왔죠. 자, 그렇다면 앞서 설명드린 대로 첫째, 신호를 따라서 그냥 매매하셔도 충분히 좋아요. 그리고 두 번째, 손익비 이미 감안하고 매매 포지션 운영하고 있죠. 그리고 세 번째, 지금 계속 살펴보고 있는 상하단 밴드 색깔을 활용하는 매매까지 포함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보면 롱 전환 신호가 나왔는데 숏 신호에서는 하단 밴드, 그리고 롱 신호에서는 상단 밴드 본다고 말씀드렸죠. 상하단 밴드 색깔은 지금과 같이 단기 웨이브에서 추세의 시작과 전환점을 파악할 수 있게 해주는 도구입니다. 이해를 돕고자 앞선 이 구간을 살펴보면 조금 더 확대해보죠. 지금처럼 하락하는 웨이브 이후 발생하는 롱 포지션 신호에서는 대부분 상단 밴드 색깔이 회색이에요. 그러다가 그 다음번 캔들을 보면 붉은색으로 전환되었죠. 따라서 상승 추세의 시작점이라고 판단할 근거가 됩니다. 이 자리도 마찬가지예요. 매수 신호에 맞춰서 그냥 매수하셔도 되지만 상단 밴드 색깔이 아직 회색이죠. 이것이 붉은색이 나올 때까지 잠시 기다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살펴봤더니 바로 다다음 캔들에서 색깔이 붉게 전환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네요. 그러면서 하락하던 거래량이 양봉 캔들 등장과 함께 상승 거래량으로 바뀌었죠. 앞서 이 지표에 이런 거래량 내용들 이미 포함되었다고 말씀드린 게 바로 이런 내용입니다. 대단하죠? 그래서 매매 승률을 보다 높이기 위한 방법으로 사실 여기서 매수 포지션 들어가는 것보다 이 매매 신호 그리고 밴드의 색깔 변화까지 중첩된 신호를 확인한 다음 이 자리 종가에서 롱 포지션 들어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 포지션의 손절은 직전 저점 이 자리로 설정하면 괜찮겠네요. 이후 가격 변동을 살펴보면 포지션에 진입한 이후 중앙선이 상승하면서 롱 포지션이 맞긴 맞죠.
그런데 문제가 밴드의 상하단 범위가 얇아지는 스퀴즈 구간에 다시 한번 돌입하게 되는 걸 알 수가 있네요. 재미없는 구간이 발생할 것을 뻔히 예측할 수가 있어요. 따라서 지금 나온 이 자리에서 그냥 모두 다 정리해 줍니다. 스퀴즈 구간이 지나가고 나면 앞서 이런 자리처럼 큰 변동성을 예고하는 신호가 분명히 발생하게 됩니다. 이런 신호 확인하고 나서 그때 다시 매매 들어가시면 돼요. 그리고 앞서 살펴봤던 이 지표의 마지막 단점, 추세 확인에 한계가 있다 이거인데 여기까지만 극복해낸다면 우리가 원하는 더 세밀한 매매 시그널, 강한 시각화, 그리고 확장성 있는 밴드 계산까지 훨씬 강력한 만트라밴드 매매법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추세 확인을 위해서 앞서와 같이 길이 20 값에 단순 이동평균을 추가할 겁니다. 추세 확인에는 이만한 지표가 없어요. 이동평균의 우상향과 함께 완연한 상승장 진행 중입니다. 그러다가 처음으로 하락 전환 신호가 발생했네요. 이렇게 되면 이 신호를 통해서 모아왔던 롱 포지션 이 자리에서 모두 정리를 해줍니다. 그런데 지금 자리는 넓었던 밴드 구간이 좁아지는 형태이고 또 상승해오던 이동평균이 아직 하락 전환되지는 않았어요. 따라서 숏 포지션 진입까지는 하지 않고 다음 신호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 후 지켜봤더니 다시금 매수 진입 시그널이 발생했죠. 그렇다는 건 지금 이 자리가 상승 후 첫 번째로 맞이한 눌림목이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대목이고요. 따라서 추세의 계속을 예상해보고 이 자리 종가에서 롱 포지션 다시 들어갑니다. 이후 가격 변동을 살펴보면 여기 위에서 매도 신호가 포착되었죠. 우리는 앞서 상하단 밴드 색깔을 이용한 단기 웨이브의 추세 확인하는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그 내용 다시 한번 더 살펴보면 아래쪽 밴드는 하락 추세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것이 색깔이 회색이기 때문에 하락으로는 가능성이 많이 낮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위쪽의 색깔은 여전히 붉은색입니다. 그렇다는 건 상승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충분하다는 뜻이죠. 따라서 지금 이 신호에서 100% 다 익절하는 것이 아니라 분할 익절로 대응해 보겠습니다. 캔들 종가에서 50% 익절을 하고 아직 50%의 롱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상단 밴드 색깔을 유념하면서 운영해 보도록 하죠. 그 후 가격 변동 상황을 살펴보니 상승 장악형 캔들이 계속 발생하면서 가격 상승을 이끌며 상단 밴드 색깔이 징검다리 형태로 붉은색과 회색을 반복하고 있네요. 그러다가 회색이 등장했는데 이번 캔들에서는 중요한 게 보이죠? 50% 익절했었던 앞서의 양봉 캔들에 비해 훨씬 더 높은 거래량을 보이며 음봉 캔들이 등장했고 상단에 긴 꼬리가 달린 하락 전환 패턴이 등장합니다. 따라서 이 캔들 종가에서 나머지 50% 모두 익절해주며 다음 신호를 기다리는데요. 그리고 지금은 이동평균선이 우상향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하락세가 예상된다 하더라도 숏 포지션에 진입하진 않을 겁니다. 이후 가격 변동 살펴보면 가격이 충분히 내려간 다음 22이동평균선과 가격이 완전히 수렴했죠. 그리고 계속해서 이동평균선의 우상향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따라서 이 다음 단계에서 발생한 롱 매수 신호 포지션 진입해야죠. 그 후 가격 변동 상황을 살펴보면 이동평균선의 가이드와 함께 가격은 우상향했고 이제는 이와 같은 단기 눌림목이 있어도 앞서와 달리 추세에 힘이 실렸기 때문에 신호가 대응해주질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처음으로 익절 신호가 발생하죠. 이 자리 종가에서 전량 익절해 주도록 합니다. 이때 이후 가격이 변곡점을 맞아 이동평균선이 하락 전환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스퀴즈 구간을 지나고 밴드 폭이 확장되고 나서 처음으로 숏 포지션 신호가 발생했습니다. 그 후 하락하는 이동평균에 따라 또다시 숏 포지션 시그널이 발생했죠. 이후 가격 변동 상황을 살펴보면 하락하는 웨이브가 이 자리에서 상승 신호가 발생하며 끝나게 되네요. 어떤가요? 오늘 살펴본 만트라 밴드, 기존 볼린저 밴드의 단점을 극복하며 명확한 타점이 제시되고 이 타점대로만 포지션을 운영하더라도 앞서 살펴본 것처럼 46%의 수익이 확보될 뿐만 아니라 상하단 밴드 색깔과 이동평균의 추세 확인까지 병행하게 되면 수익률을 월등하게 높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 매매법은 특히 단기 매매하시는 분들께 웨이브 전체의 형태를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밴드로 시각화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이동평균과 함께 사용하며 가격의 큰 틀의 방향성까지 확인할 수 있는 매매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단타 매매 승률과 수익률 모두 크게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오늘 살펴본 만트라밴드 지표는 신청하신 분들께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요. 신청하는 방법은 지금 보고 있는 영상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첫 번째 댓글에 파란색 글씨로 카카오톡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면 나오는 카카오톡 대화창 안에 숫자 2번과 만트라 밴드라고 지표명 메시지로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바로 안내해 드리고요. 신청하신 분들께는 이렇게 지표의 소스 코드가 담긴 텍스트 파일을 모두 제공해 드립니다. 받고 나면 전체 선택, 복사한 다음 차트의 최하단에 보시면 파일 에디터라고 있죠. 이걸 누르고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잡다한 글씨가 써있는 공터가 있어요. 여기에다가 기존에 있는 글씨들 다 지워주시고 방금 복사한 것을 붙여넣기 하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에 있는 차트에 넣기 보이죠? 얘를 눌러주시면 오늘 살펴봤던 만트라밴드 지표를 여러분들 차트에서도 평생 무료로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단타 매매하시는 분들께 굉장히 유용한 도구입니다. 지표 활용법 빠르게 익혀두시고 실전에 사용하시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